빡치네. <laughs> 이게 좀 일찍 펴야겠더라. 진짜 끝에 걸쳐서 가봐야겠다. 뭐.
뭐
에? 벌써? 아, 저쪽 큰 마을에서 쏘나?
와!
어마!
와!
와, 씨, 진짜.
총도 안 들. 아유.
어딨어? 아, 저기 있네.
내 머리 위.
딴 데서도 맞네.
어?
기절.
잘했어?
아, 위에, 꼭대기 위에. 또 하나 더 있을 거 아니야, 기절인데. 어디 있을까? 거기서 기절하긴 했거든? 어, 사망했는데? 아, 내 앞에 두 마리 뛰어온다.
보급 먹는 거.
아, 그래?
나 뛴다, 나
야, 나 2배율, 저기, 대탄이라. 저 완전 개핀데. 완전 개핀데, 쟤. 2배율 스카 연사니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손으로 온 난리를 쳤어. 쟤네 저 집 쪽으로 갔다. 우리도 이쪽으로 내려가자. 이 큰 마을에 많을 텐데. 아, 또 쥐, 또 쥐, 또 쥐. 아, 씨, 진짜, 씨. 아, 씨. 어우, 씨, 죽겠다, 씨. 아, 저 총 뭐야, 저 새끼들은. 배율도 좋나봐. 한 대 맞췄다. 카라킨 되게 열받네요. <laughs> 뭐가 이렇게 빡세고 사람이 많냐? 아, 이거
아니, 걔도 넘어가는 게 나아.
대도시 끝으로 들어가야 되나? 일단 걸치긴 했고. 여기 시체 있다. 뭐냐, 얘네 또. 뭐 부서지는 소리야? 아까 오른쪽에 있었다. 저쪽에서 소리를 하는데? 아, 저기 있다. 아, 또 점사로 돼 있네, 씨. 죽였어? 기절이네.
아, 하나 여기.
알아, 알아. 더 있어. 또 싸우는 애 또 있어, 여기. 이쪽에. 어. 싸워서 다 죽었나?
이 새끼.
어. 잠깐만. 저쪽에 싸우고 있는 팀 있고, 우리 둘. 셋 중에 싸우다가 하나는 살지 않았나? 다 죽었나?
누구야?
오른쪽 애들이 살았겠지. 아니면 지금 올라가다 싸웠거나.
아, 씨, 나가야 돼.
나가야 된다, 나가야 돼. 진짜 최대한 천천히 가보자. 어? 아, 이 풀 이런 거 너무 좋네. 풀이 좋다.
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, 저기. 그냥 높은 사이사이 있겠다, 우리처럼.
한 칸만 더.
잠깐만.
저 내가
조금만 더 있다가 저 해안가 쪽.
아까 그 왼쪽에 있던 애들이 계속 마을에 있네.
어, 걔네들. 걔 두 마리. 걔네가 저쪽에 있을 것 같아. 어, 뛴다, 뛴다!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일단 한 마리야. 그럼 쟤가 한 마리야.
아,
우리 앞에 어딘가에 두 마리 툭 튀어나올 것 같아.
두 마리 여기 근처에 아, 여기 있다. 바로 앞에. 오른쪽으로 가야 돼.
오른쪽에 해안가에 있어.
자리가 안 좋아. 이제 오른쪽 못 쳐. 어, 하나 잡았어.
어, 어.
해안가가 둘인가 봐. 저 바사야.
그래? 잠깐만. 아, 저기 있다. 뛰어 들어온다.
어, 확인했어.
저기까지 뛰어 들어왔어.
성강.
알아, 알아. 두 마리야.
둘 다 거기야?
어, 같은 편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우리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? 연막 쳐야겠다.
하, 쟤는 같이 있단 말이야. 아, 지금 핑크 거기. 어. 아, 얘네가 두 마리였네. 아, 두 개나 있었는데 잘못 가가지고, 씨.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발소리 잘 들어. 오른쪽 내 앞이다. 많이 맞았어, 개피. 가야 돼, 개피?
바로 앞에 나.
아, 나이스. <laughs> 드디어 먹었다. 드디어 먹었어, 이씨. 카라킨. 야, 이씨, 카라킨. 할 수 있다고. 드디어 치킨을 먹고 떠납니다.